안녕하세요. 오늘 십일월 이십구일 늦은 시간인데요. 낮이 짧아서 벌써 인사동은 어두워졌습니다. 저는 지금 인사아트프라자갤러리 전시장에 왔습니다. 김윤수 선생 이주기 추모전이 열리고 있는데요. 이 전시는 사단법인 민족미술인협회에서 주관하는 이런 전시입니다. 전시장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 선생님이 이천십팔 년에 타계하셔서 올해가 이 주기입니다. 작년에 일 주기는 평창동 인사아트, 평창동 가나아트센터 구 서울 옥션 건물에서 일 주기전이 열렸고요. 올해는 인사아트 프라자 갤러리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여주고 있는 거는 그리고 블랙리스트라고 해야 될까요? 난 나를 모욕할 자를 늘 관대히 용서해 주었지. 하지만 내겐 명단이 있어. 박영균 작가의 작품입니다. 영광 핵발전소의 문제를 다룬 김하순 작가의 작품이네요. 여기 출품한 작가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사회적 리얼리즘 이런 계열의 작가들이 대거 참여했습니다. 사기꾼 시공업체 시행사는 더욱 사기꾼, 노임을 주라. 개자식. 여기 기사가 나오죠. 체불임금 달라 오십 대 노동자, 아파트 외벽서 고공농성. 여기 민정기 선생님 작품이고요. 향교 가는 길.
또 가장 핵심적인 활동을 했던 중 한 사람, 신학철 선생. 소원 높이 치솟다. 남남북녀라고 해야 될까요? 두시영, 지금 민미협 회장이죠. 안중근, 대동여지도, 손장섭, 박흥순, 이명복, 날카로운 칼 위에 최병수, 팬데믹 시대에 우리 마스크, 윤산 강행원 선생님인데요. 도쿄 올림픽이 열리지 못했죠. 핵 문제, 우리가 얘기하는 사회 현상을 담아내는 리얼리즘. 우리가 팔십 년대 뭐 민중미술이라는 이런 미술의 큰 흐름이었었죠. 신희경, 아수련하는 우리 농촌의 옛 풍경, 이승권, 우리 역사적인 이야기, 남궁산 판화 장서표로 유명하죠. 김두성, 철과 스테인리스 스틸, 나종이 자본의 똥. 김윤수 선생님에 대한 어떤 연보인데요. 천구백삼십육 년에서 이천십팔 년 서울대학교 미학과 대학원을 졸업하셔서 어쨌든 우리 민중미술의 가장 정신적인 또 지주였고요. 또 대부였었죠. 이천삼 년에서 이천팔 년까지 국립현대미술관 관장을 역임했습니다. 행동하는 지성인이라고 해야 되죠. 사회적인 그 민주화 운동으로 해직이 되고 나중에 또 복직이 되고 이런 한 시대를 어렵게 또 사셨던 분이죠.
뭐 찾으세요? 오시라고요?
안녕하세요. 여기 전시장에 와서 이렇게 <laughs> 박재동 선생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우리 박재동 선생님을 통해서 김윤수 선생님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잠깐 들어보도록 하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선생님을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반갑습니다.
또 현실과 발언이라든지 또 김윤수 선생님에 대해서 한 말씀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음.
<laughs>
우리 김윤수 선생님을 우선 생각하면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참 푸근하고 든든하고 정말 우리들의 큰 스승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하는 민중미술의 아버지 같은 분이죠.
네. 예. 네네. 예.
그래서 옛날에 우리 미술이라는 것이 그야말로 실험적이기도 하고 또 어, 미술 자체의 아름다움만을 추구하는 미술을 위한 미술, 이런 것들이 횡행했었는데, 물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우리들의 삶의 현실, 어, 이러한 또 민족적인 현실, 또 우리에게 막혀있는 어, 분단이라는 이런 질곡이라든가 이런 이제 우리들의 에, 현실적인 모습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한다.
네. 예. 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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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보통 사람들을 존중해야 된다. 보통 살아가는 사람들과 함께 가자 하는 그런 취지로 민중미술 운동을 하셨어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우리 미술이 그냥 아름다움만을 추구하거나 미술을 위한 미술만 있는 게 아니라 참 우리 삶의 우리들의 이야기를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토대를 만들어 주신 분이에요.
네. 예. 네.
그래서 그리고 또 참 인품도 참 소탈하신 분인데 에피소드를 하나 얘기하면은 영남대 교수 시절에 그 워낙 그 격이 없는 분이라 제자들하고 어, 맞담배를 하자 해라.
네. 네, 네. <laughs> 예. 네.
내가 담배 필 때 너희도 피워라.
예. 네, 네.
그랬어요. 그런 교수님 잘 없죠.
예.
근데 그런다고 해서 또 못 피우잖아.
네. 네.
그래서 못 피우는데 유독 유홍준 학생은 맞담배를 했대요.
네. 어.
<laughs> 둘이가 정말 친하고 그렇다고 뭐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 스승의 그, 그 품을 인정을 해서 오히려 같이 호응해서 그런 재미난 일화인데 그만큼 그 권위주의적인 것도 없고 격의도 없이 참 미술판이 어려워질 때도 자기가 기금을 선뜻 또 몇 천만 원 어렵사리 모으고도 내주시고, 민중미술계에서 또 미술계가 또 갈등이 있을 때는 또 일일이 사람들 만나면서 다 그 고초를 듣고 또 어떻게든 또 그 봉합해서 가기도 하고, 참 우리한테 잊을 수 없는 그 지붕이 되어주신, 그러니까 우리, 우리 민, 우리 민족 미술, 민족 미술의 큰 그 스승이자 아버지이시죠.
예. 그럼요. 예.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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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예. 이상 인사아트 프라자 갤러리 우리 김윤수 선생님 이주기 추모전에서 우리 박재동 선생님을 만나서 김윤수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음.
어쨌든 일주기 평창동에서 이주기 인사프라자 갤러리에서 앞으로 우리 김윤수 선생님에 대한 어떤 연구라든지 또 미술계에서의 그 해오셨던 역할, 또 큰 어른에 대한 이런 것들이 더 지속적으로 더 이렇게 발전되기를 기대하고요.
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렇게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할 기회를 주셔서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 인사아트 프라자 갤러리에서 김달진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